존경하는 사십칠만 은평구민 여러분, 송영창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미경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은평구의회 운영위원장 불광 일, 이동 구의원 이경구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clears throat> 저는 우리 사회에서 점차 심각해지고 있는 고독사 문제에 관한 제언을 두 번째로 이, 드리고자 이 자리에 또 섰습니다. 이십삼 년 기준 서울시에서 발생한 고독사 건수는 오백오십구 건이며 십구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오 년간 누적 건수는 삼천 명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일 인 가구 비율은 이십사 년 유월 기준 전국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서울시 사십사 점 팔 퍼센트, 은평구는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게다가 지난해 십이월 우리나라는 사십, 아니, 육십오 세 이상 고령인구 비율이 이십 퍼센트에 도달하여 고령사회를 지나 초고령사회로 진입을 했고 은평구 역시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자연스레 고독사 위험도 높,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은평구는 이러한 고독사 예방을 위하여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 예로 고독사 위험 가구에 유선 전화 내지는 방문을 하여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하고 우리 동네 돌봄단, 은평 안부 살피미 운영, 은평형 일 인 가구 특화 사업인 은빛솔 사업, 취약계층 독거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는 야쿠르트 지원 사업, 김, 어, 사계절 김치 전달, 생신 케이크 전달 사업, 이외에도 고독사 위험 가구를 위한 사회관계망 형성 상담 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적 대면적 방식을 관계 사회적 안정망을 만들고 있습니다. 갈수록 고도화되는 정보통신 과학기술을 활용한 고독사 예방사업도 있습니다. 은평구는 아이오티 기능을, 기능이 있는 스마트 플러그를 관내 이백사십칠 가구에 보급을 했고, 가구에 설치된 스마트 플러그의 전력량, 조도, 변화 추이를 모니터링하며 고독사 위험 가구의 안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이오티 기기를 이용한 취약 어르신 안전관리 솔루션 사업도 있습니다. 칠백여 대 보급된 이 기기는 육 종 센서를 장착하여 움직임, 이산화탄소, 온도, 습도 등을 감지할 수 있어 이상 징후를 포착에, 어, 용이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은평구 고독사 발생 건수는 이십삼 년 일곱 건에 대비해 이십사 년 두 건으로 그 수치가 대폭 감소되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의원 연구단체인 일 인 가구 고독사 예방연구회를 대표하여 부서와 다양한 논의를 해왔던 저로서는 이런 결과가 아주 고무적입니다.
그러나 생애 마지막인 죽음은 그 어느 때보다 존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로서는 단 한 사람의 고독사도 매우 가슴이 마음이 무겁고 아픕니다. 은평구가 고독사 예방에 있어 서울 타 자치구의 모범이, 모범을 보일 선도 자치구로서 기존의 고독사 예방 사업을 더욱 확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대면 돌봄과 소통 영역인 인적 네트워크와 안전망을 정비하고 특히 아이오티 기기 기능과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정책과 사업을 늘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고독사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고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아이오티 기능이 장착된 기능들은 일상생활에 최소한으로 개입하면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감지가 가능하며 위기상황을 조기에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간 스마트 플러그와 아이오티 기기를 통해 일일구 신고 등 위기 대응을 할 수 있었던 은평구 관내 사건 일곱 건이 있습니다. 위험 신호가 감지되어 쓰러져 있던 어르신을 제때 병원으로 이송하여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었던 경우가 그중 하나입니다. 사 차 산업시대의 오늘날 아이오티 기기 등 과학기술이 너무 계속 발전하며 더욱 많은 기능과 응급상황 대응에 기능하고 있는 바 이를 잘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일 인 가구가 우리 사회의 주류 가구가 된 지금 고독사 위험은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죽음 앞에서 한 명도 소외받지 않고 존중받을 수 있도록 더 따뜻한 하고 안전한 은평구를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상 오 분 자유발언.